선생님, 요금을 지불하셔야 돼요, 선생님. 네?
이 가방 일하고 하시죠, 가방. 예? 소지품 일하시죠, 일단 소지품부터.
아, 그래요. 저희가.
알아서 소지품이 뭔데, 예? 소지품부터 일하시죠, 소지품. 소지품 일하시죠.
근데 왜 제 차를 여기다 놔두고 가는 거예요?
집에
아, 당신 차가 아니고 이거 택시라고요, 택시. 당신 차가 아니고요.
아, 그러니까 택시니까 제가 원하는 데 내려줘야 되잖아요.
아까 전에 그 앞에 있었잖아요. 그 앞에서 20분 동안 실랑이 안 했습니까? 실랑이 하다 여기 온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어디로 모실까요?
당감동.
예, 그 당감도 어디로 모실까요? 알겠습니다. 앉아 모시겠습니다.
네.
네, 손님 다 왔습니다. 이쪽에 세우면 돼요.
응.
네. 택시 요금 내셔야죠.
그러니까.
택시 요금 내고 가셔야죠.
네, 저기 가서. 아니. 택시비 안 낸다고 한 적도 없고, 택시비 낸다고도 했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상황에서 내가 그냥, 내가 해결할게요. 그냥 끊어요.
택시 요금 내고 빨리 내리세요.
내가 택시비 안 낸다고 한 적도 없고요.
택시 요금 내고 빨리 내리세요.
아, 그러니까, 아니요.
다 CCTV 다 돌아가고 있어요.
아, 다, 그러니까요.
예.
다 돌아가잖아요.
다 돌아가고 있고, 이거에서 인터넷 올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택시비, 아, 그러니까, 올리세요. 택시비 안 낸다 한 적 없잖아요. 제가 택시비 안 낸다 한 적 있어요?
택시비 빨리 내고 내리세요. 시간 없어요.
아니, 택시비 안 낸다 한 적 없잖아요.
택시비 내세요, 그러니까.
아니, 잠깐만, 제가요. 아, 이상하시네요? 왜 말 바꾸세요?
이상하시네요. 택시비 빨리 내고 내리세요.
아, 그러니까, 경찰 부르시죠. 경찰 부르시죠.
택시비 내고 내리세요, 빨리.
아, 그러니까 경찰 부르세요.
아,
저 부를게요.
택시비 내고 내리세요, 빨리요.
아니요, 아니요. 왜요? 아니, 왜 갑자기, 아까 협박처럼 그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저는 정당하게 택시 타고 왔고, 그 택시, 제가 안 낸다고 한 적 없고, 그러니까 택시 내자고요.
택시비 내라고요, 그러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경찰 부를게요.
네. 아니요, 아니요. 좀 문제 생겨서 경찰 부르고 하려고요. 모르겠어요.
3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집 앞인데 또 갑자기 차를 몰아서 다른 데로 가네요.
앞에서 경찰서로 가겠습니다.
네, 경찰서 가주세요.
예.
네. 아, 모르겠어요.
이거 인터넷에 다 올라갑니다, 내일요, 여러분들. 예.
아, 그렇게 하세요.
예. 계속 얘기해보세요. 예.
뭐가 문제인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는 게 택시비를 내야죠. 집 앞에 도착을 했으면요.
아니에요. 제가 택시비 내겠다고.
택시비로 가면 내세요, 그러면요, 지금요. 예, 저 앞에 다 경찰서 가가지고, 저 시간하고 전부 다 받을 테니까.
아, 그러니까요. 제가 요금을 안 내겠다는 게 아니잖아요.
요금 가면 내세요, 그러면요.
아, 그러니까요.
예?
아, 요금을 안 내겠다는 게 아니잖아요.
내세요, 그러면요, 요금을요.
네.
여기서 지구대 앞에 왔으니까요.
진짜 이상한데. 그러니까요.
네, 알았어.
그러잖아요.
그쪽 앞에서 20분 기다리다 왔습니다.
당장 차는데 우리 알아서 해줄게. 가방 일하있어. 소지품 일하있어.
술을 먹었으면 적당하게 먹어야지, 여자가. 예? 사람하고 신랑이 버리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요? 일하고 있는데.
그만해, 그만해.
아, 제가 요금을 안 드린 거 아니잖아요.
안 좋잖아요, 20분 동안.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술 취해가지고.
지금 소지품 일하시나니까, 아가씨.
아, 잠깐만요. 근데 제가 요금을 안 드린 거 아니잖아요. 아니, 제가, 아, 잠깐만.
아, 빨리 내리세요. 빨리 짐 꺼내고 빨리 내리세요.
아, 그러니까.
짜증나게 하지 말고요.
제가 요금을 안 드린 거 아니잖아요.
사장님, 이거는 여기 택시 겁니까?
예, 예, 택시 겁니다.
그러니까 알겠는데.
목소리 좀 낮추세요.
예, 예.
애들 자고 있어요.
제가 요금을 안 드린 거 아니잖아요.
소지품 반칙 있지?
네.
그것도 말고 사무실 들어오시라고.
예, 사장님 수고하세요. 저 갑니다. 충성! 네. 갑니다. 예. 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아까 그 전화 드렸던 사람인데, 혹시 아직 지구대신가요?
네네, 얘기하세요. 네, 지금 저는 에서 딱 나왔고요. 이쪽 분은 다 지구대 지금 안에서 다 그거 하고 있습니다.
네.
조사받고 있습니다.
아, 죄송한데 혹시 지구대 어딘지 알까요? 제가 가볼게요.
지구대, 에이, 당감지구대 하고 가면 될 거예요. 당감지구대 치시고요.
당감 지구대요?
네네.
아, 나오신 거죠, 그러면 지금 기사님은?
네, 지금 해서 일하러 가야 되니까, 네.
아, 아, 네, 죄송합니다.
나왔습니다, 저는요. 예.
네, 제가 가볼게요.
네, 수고하십시오.
네.
네.